아, 괜찮아, 후배님. 일로 와. 와, 후배님. 성 말랑말랑한데? 이거 뱃살이야? <laughs> 이거 뱃살이야? 주의! 이 이야기는 픽션이며 등장하는 인물, 단체, 지명 등은 실존하는 것과 일체 관계없음을 밝힙니다. 안녕! 어, 신입 안녕! 오늘부터 이 도서관에서 일한다고 이력서 냈더라. 우리가 할 일은 사람들이 읽은 책을 다시 꽂아두거나 하는 일밖에 없거든? 사실 야토는 신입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단 말이야? 할 일이 없는데 사람을 왜 뽑죠? 그러니까. 사람들이 와야 할 일이 생길 텐데. 일단 그 전에 선배님! 하고 불러봐. 선배님! 해봐. 야토 선배님! <laughs> 어쨌든 후배님 가볼까요? 이 멋지고 듬직한 선배님이 도서관에 대해 하나하나 다 설명해줄게. 여긴 어디게? 여기서 과연 우리가 어떤 일을 할까? 일하다가 쉬고 싶을 때 와서 쉬는 곳이고 사실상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. 아, 우리 후배님 일 가르쳐주기도 전에 이런 쉬는 곳 알려주면 안 되는데. 우리 후배님 야토 말만 들으면 이제 직장생활이 편해진다 이 말이야. 알겠죠? 응? 네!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이번 후배는 착하구나. 조금 아쉽네. 자, 일로와, 일로와. 진짜 완전 마약 쇼파라니까. 여기 한번 맛들리면은 다른 쇼파는 못 놓아. 안 돼요, 싫어요, 하지 마세요. 아, 괜찮아, 후배님. 일로와. 와, 후배님. 성 말랑말랑한데? 이거 뱃살이야? <laughs> 만지지 마세요. 아이, 그치만 막 말랑말랑한걸? 저도 선배님 만질 거예요. 뭐야, 후배님 완전 엣지. <laughs> 사실 저는 어디든 괜찮아. <laughs> 짜잔. <laughs> 후배님, 우리 그래도 기왕 여기까지 왔는데 커피 한 잔 할까? 응응. 빨리 들어가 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? 괜찮아! 들어가 봐야 일만 더 하는 거에. 후배님도 늦게 들어가는 게 더 좋을걸? 후배님은 뭐 먹을래? 야토는 카페라테랑 아메리카노랑 당근 주스랑 토마토 주스랑 블루베리 스무디랑 타로 버블티랑 체리에이드랑 핫초코랑 아포가토 그리고 왜? 설마 이거 둘이 같이 먹을까봐? 걱정 마. 후배님 건 따로 시킬 거야. 아, 이거 누구 코에 붙인다고 이거를 같이 먹어. 그치? 후배님 많이 먹어야지. 마지막 만찬일 텐데. 많이 먹어야지.
긁는 건 법카인가요? 도서관 카드 있지롱. 자, 그러면 이제 다 먹었으면 유채태로 돌아갈까? 어때요, 후배님? 여기야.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지? 되게 아늑하고 포근하지 않아? 자, 침대도 봐봐. 푹신푹신하고 좋은 거야. 둥둥둥둥둥둥둥둥. <laughs> 둥둥둥. 오늘 후배님이랑 같이 돌아다니느라고 하루가 다 갔네. 오늘도 즐거웠다, 그치? 우리 내일부터 열심히 일해보자. 응? 그러면 후배님 여기 누워있어. 야토가 불만 끄고 올게. 후배님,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? 세상 어딘가에는 사람을 잡아먹는 지하실을 가진 도서관이 있다. 진짜로 잡아먹진 않지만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서 그런 소문이 난 게 아닐까 해. 누가 소문을 냈는진 모르겠지만 후배님은 평생 여기서 살아야 돼. 이 방 안에서. 당연하잖아. 도대체 사람이 찾아오지 않는 도서관이 어떻게 운영된다고 생각한 거야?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. 그런 수상한 전단지를 보고 여기까지 찾아온 후배님 잘못도 있어. 후배님, 비밀 하나 알려줄까? 이 지하실 안에는 꽤 많은 사람이 있어. 아니, 있었지. 왜냐면 이젠 그걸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모르겠거든. 몸도 마음도 녹아내려서 우리 도서관의 소중한 양분이 되고 있으니까. 죽지는 않아. 걱정하지 마. 후배님들이 바깥을 염원하는 그 마음이 우리 도서관을 유지시키는 거니까 아주 오래오래 살아있을 거야. 아주 오래오래.
어, 집풀이라니, 실력 좀.
미친놈아. 다음 것도 볼 거지? 저건 안 볼 거야? 이것도 재밌어. 갈 거야? 또 안 볼 거야? 다음 영상도 봐줘. 다음 것도 봐줄 거지? 이건 안 볼 거야? 가지마. 이것도 봐. 구독, 좋아요 누르기.